여기는 낭만과 추억이 깃든 수도권 천혜의 소래포구입니다. 소래포구 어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와, 다리 난간에다가 지금 뭘 말리는 거야, 지금? 물메기를 말리고 있습니다. 아따, 막 기가 막힌 소래포구 답습니다. 소래포구에 왔더니 이렇게 연결을 해서 다리 난간에다가 줄로 매달아서 물메기를 말리고 있네요. 와, 무럭무럭 매달려서 바닷바람 맞으면서 말려가고 있습니다. 갖가지 생선들이 쫙 건조되고 있네요. 소래포구 주말의 아침 꽁꽁 얼어붙었네. 어김없이 소래포구의 아침은 밝아왔습니다. 뭐 이미 배들은 포구에 정박해 있고 물은 다 빠져나가 있는 상태. 서대가 엄청 크네요. 이게 얼마씩 해요? 이게 한 마리 2만원짜리예요? 와, 우럭 아니야 이거. 엄청나네.
자연산. 이렇게 해서 그냥 25,000원 주세요. 그냥 가셨어?
오늘 아침 올라온 거예요?
네.
25,000원?
네, 키로에 25,000원.
키로에 25,000원. 낙지도 상당히 좋네. 5마리 2만원.
네.
뻘낙지.
예, 이건 우리 거는 발 다 붙었어요. 발이 다 있어요.
어떤 건 발 아무나?
발 없는 거 있죠.
아,
잘 보고 사셔야죠.
5마리 2만원이요? 낙지 엄청 좋네.
네. 낙지 사요, 낙지. 고마워요. 7마리.
얘는 얼마짜리예요?
두 마리 10,000원, 다섯 마리 2만 원.
2마리 10,000원짜리, 5마리에 2만원짜리.
7마리 2만 원.
가오리 얼마씩 해요?
10,000원, 2만 원.
10,000원에 3마리, 3마리 세팅인데 크고 작고에 따라서 10,000원짜리, 2만원짜리. 엄청 좋습니다. 상태.
살아있는 거.
살아있어요?
네.
살아있나? 저 뒤에 있는 것도 2만원이에요? 저거.
이게 3만 원이요.
10,000원, 2만원, 3만원.
이 물메기 얼마씩 해요, 이거?
10,000원짜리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거 다 3개에 10,000원이에요?
아니, 요게.
이거는
그건 2만 원인데 15,000원 드릴게.
우럭이 좋은데? <laughs>
우럭 10,000원, 2만 원이 한 채 반에.
여기서부터 10,000원.
10,000원 더 드릴게.
10,000원, 20,000원, 30,000원. 이건 뭐예요?
광어예요, 광어.
광어?
네, 자연산.
그 얼마짜리인데?
그거요, 2만 원짜리 드려, 3만 원짜리. 사장님, 살 좀 봐, 살.
20,000원짜리를
2만 원에 가져가라고, 3만 원짜리.
30,000원짜리인데 20,000원에 가져가라. 이거.
키로에 10,000원씩.
이 광어예요?
자연산 광어 횟감.
살아있는 거? 키로에 10,000원? 근데 꽃게가 아직도 나오네.
네.
지금 얼마씩 하는 거예요?
꽃게 3만 원, 2만 원 드래. 15,000원 줄게. 요거 35,000원 주세요. 아니, 25,000원 주세요.
오늘은 전부 10,000원씩 세팅해 놓으신 거예요?
다 10,000원이에요.
장사가 안 되고 사람이 없으니까 안 되고 날씨가 춥고 안 되고 이것 때문에 안 되고.
날씨도 춥고.
이런 거를 원래 얼마짜리인데 원래는.
이런 거 원래 3만 원은 받아야지.
근데 이걸 10,000원에 판다?
예. 안 팔리고, 안 팔리고 손님도 없고.
고기는 계속 들어오고 물건은 쌓여 있고.
싸이니까 어떻게 싸게라도 팔아야지.
여기 무슨 호야? 여기 무슨 호?
예, 여긴 성문어, 은진호.
성은호. 성은호 왠지노.
매운탕 구워 드시고 매운탕은 탕으로도 먹고.
얘는 저거 농어 아니에요?
예, 예, 농어.
세 마리 10,000원이야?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탕으로 해도 해네.
얘는 죽을 끓이면 맛있지. 매운탕에도 맛있고. 간재미도 10,000원이야, 간재미도 키로에 2만 원.
짱은 얼마씩 해요? 몇 마리야?
10,000원.
얘도 10,000원?
얘는 15,000원, 2만 원짜리.
20,000원짜리를 15,000원에.
비쌀 때 같으면 3만 원짜리.
주말에 아침.
10,000원, 광어도 이런 거 10,000원씩 키로야. 농어도 10,000원이야. 예, 손박대.
아,
나 여기로 갈게요.
물장사요?
네.
소래포구의 물장사.
네.
<laughs> 한 바가지 얼마? <laughs> 500원, 500원, 200원?
자, 아니, 오시마 다 살아있어.
200원? 한 바가지 200원입니다. 물 사세요, 물 사. <laughs>
하나 2만 원, 짠 거는 10,000원.
살아있는 장어, 작은 거 10,000원, 큰 거 20,000원 키로에. 살아있습니다.
자, 쭈꾸미 철이에요, 쭈꾸미 철이에요, 지금.
지금 쭈꾸미 철입니다.
예.
쭈꾸미 어디 있어요? 요거 쭈꾸미인가?
키로에 2만 원. 뭐? 봉지.
쭈꾸미 키로에 20,000원이에요?
두 개 줘요, 큰 걸로 두 개. 저쪽 옆에.
20,000원입니다. 우럭은 얼마예요?
우럭 키로에 15,000원.
살아있는 거.
큰 거 2만 원, 작은 거 10,000원.
작은 거 10,000원, 큰 거 20,000원.
2만 원. 10,000원서부터 2만 원까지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물장사 한 바가지 200원. 맞아요? 한 바가지 200원? <laughs> 물 사세요. 소래포구의 풀빵입니다. 아따, 겨울의 주인공이네. <laughs> 빨리 오세요. 1,000원에 몇 개? 4개입니다. 갈래떡도 있습니다. 추억의 갈래떡. 한 개 얼마입니까?
1,000원, 6,000원.
1,000원입니다. 조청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구워드립니다. 뻔, 소래포구의 번데기. 한 컵에 얼마입니까? 2,000원입니다. 2,000원. 이야. 소래포구에서 맛볼 수 있는 추억의 뻔.
2만 원, 2만 원. 알. 아.
꽃게가 아직도 있네.
그런데 이거는 겨우내 나와.
겨우네? 지금은 얼마씩 하는 거예요, 이거 키로에?
오늘 25,000원, 2만 원.
암캐가 2만원?
아니, 숙회.
숙회가 2만원에
암캐는 35,000원, 3만 원.
야, 석화가 한 박스 25,000원. 한 망에 10,000원. 가재가 15,000원?
굴도 10,000원 드리고요. 1kg에 15,000원이요. 알 들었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알 드렸어요. 1kg에 15,000원. 1kg만 드릴까?
킹크랩은 어떻게 해요?
55,000원.
55,000원? 키로에? 살실이?
살 좋아요. 12월 달하고 1월 달하고 제일 좋을 때예요.
랍스타도 괜찮아요?
네.
얘네들은 키로에 얼마씩 해요, 이거?
45,000원. 4만 원.
45,000원 값이 좋네. 값이 좋아. 가격이 좋아.
네, 괜찮아요.
근데 4만원.
네.
이게 러시아산 아니에요?
러시아산이에요.
그거 한 마리 하고.
예.
참돔. 이게 몇 킬로예요?
요거는 100짜리요.
1킬로? 숭어, 우럭.
네, 우럭.
자연산이지?
그럼요.
1kg 500. 안 되네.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아까 그냥 55,000원.
참돔, 그 다음에 우럭, 밀치. 밀치가 썰어지고 있는 거네.
지금 저것도 달고 맛있어요.
밀치가 지금 철하네, 철. 제철.
네네. 아니, 이거 살생.
우럭, 숭어, 참돔. 세 가지, 삼색, 삼미. 그죠? 세 가지 맛, 삼색, 삼미.
원래 얘가 맛있어. 삼겹살.
멍게.
돌 같은 데다 이쁘게 장식해놓고 이런 데다 막 이렇게 안 넣고.
먹어. 소래포구 어시장 개장 경주 12월 22일 날 세단을 이렇게 새단장 한답니다. 이거
이거요? 한 4kg?
4kg?
정도
들어봐봐. 3kg, 3.5kg.
자연산이요, 자연산.
자연산 광어. 이거 누워있는데 오늘 아침에 들어왔어요?
생물이요, 예.
이게 얼마짜리입니까?
이거요? 3만 원짜리인데요.
3만원짜리인데.
15,000원 드려요.
일단 내가 사갈게. 빨리 담아, 담아.